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실기 강의를 맡고 있는 권혁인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어, 몇 가지 이제 작업을 할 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꿀팁 같은 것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저만 쓰는 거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보통 일상적으로 많이 해보신 선생님들도 많이 알려주시는 방법이겠지만, 이제 이렇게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 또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인데요. 이제 이렇게 삼각형 형태, 삼각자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제어판 같은 거 빼고 바깥에서 그릴 때 작업대에다가 이제 분필 가지고 이렇게 치수를 그리셔야 될 때 그 필요한 치수만큼 그리고 또 세로로 그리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삼각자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삼각자는 이제 부피가 좀 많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큰 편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들고 다니기가 좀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보통 그냥 이렇게 일자 오십 센티미터로 돼 있는 요런 자로 이제 준비하시는 게 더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보통 드려요. 요거는 이제 약간 호불호가 갈리겠죠. 그렇죠? 요게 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요게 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라는 얘기죠. 근데 제가 이거를 그럼 왜 찍었냐? 요것도 추천드릴 수도 있겠지만 요것도 추천드리는 건데, 중요한 거는요, 요 손잡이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지금 여기에는 손잡이가 안 돼 있죠. 그쵸? 그러면은 벽에다가 이제 작업대 치수를 그릴 때요, 이렇게 세로로 그렸다고 치고요. 이렇게 세로로 쭉 그었고, 그 다음에 가로로 또 그어야 될 때 얘를 벽에 붙여놓은 상태에서 하면은 굉장히 떼기도 불편하고 다시 집기도 불편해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딱 수평 맞춰놓고 수평을 맞춰놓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또 그어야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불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요 삼각자에 붙어있는 요런 손잡이 같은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을 하나 이 자에다가 붙여 놓는다면은 선생님들이 작업을 하실 때, 자, 얘가 일자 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제가 손잡이를 잡고 있죠. 쭉 긋고 손잡이만 돌려서 수평 맞추고 또 다시 길이에 맞춰서 쭉 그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삼각자보다는 부피도 적으면서 손잡이까지 있으면은 선생님들이 시험 보실 때 치수를 그리는 거를 조금이나마 수월하게 더 빨리 그으실 수 있어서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벨테스터기입니다. 이제 선생님들이 벨테스터기라고 하는 거는 삑삑이라고도 하고, 기능사 실기 작업을 할 때 우리가 선을 정말 정확하게 연결했는지 확인해주는 정말 동아줄 같은, 시험을 합격시켜 줄 수 있는 동아줄 같은 존재란 말이죠. 그래서 얘를 할 때 끝에 부분에 이렇게 갖다 대면은 삑삑 소리가 난다고 해서 삑삑이라고도 하는데요. 얘에 대해서는 몇 가지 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길이가, 길이가 한 요 정도 되는 겁니다. 원래는 요 정도 되는 길이에요. 요 정도, 요 정도. 그러면은 작업하시다 보면은 제어판 내에서 찍고 바깥에 있는 컨트롤 박스 안에 있는 소켓이랑도 찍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길이가 모자라게 되면은 선생님들이 찍기가 힘들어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 지금 요 벨테스터기는요, 그 길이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전선을, 전선을 이렇게 절연 테이프 가지고요 연결을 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선이 연장이 돼 있는 거죠. 이런 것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요, 지금 원래 보통 벨테스터기 같은 거 사면은요, 이렇게 찌르는 형태의 이제 멀티테스터기나 이제 절연 저항계 같은 데 있는 그런 형태로 돼 있는 것도 많은데 집게 형식인 것도 많아요. 그쵸? 집게 형식인 것도 많은데, 자꾸 이렇게 제어판에서 작업을 이렇게 벨테스터기를 이렇게 찍다가 보면은 이렇게 걸린단 말이죠. 얘가 자꾸 바닥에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벽에다가 대놓고 이렇게 찍으려고 하는데 얘가 자꾸 무게 때문에 찍기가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도 다 같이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일단 제어판에서 찍으실 때 자꾸 얘가 걸리적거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리고 바깥에 작업대에서도 찍을 때 불편하시면은요, 벨테스터기에다가요 전선 남는 거 있으면요, 이렇게 전선으로 이렇게 고리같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부분을 절연 테이프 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고정을 시켜 놓는 거죠. 그러면요, 이거를요 옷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걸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걸어버리고 옷 같은 거에다가 걸어버리고 이제 벨테스터기로 찍으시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더 이렇게 작업을 하실 때 걸치적거리는, 거치적거리는 그런 부분들이 좀 사라지는 거고, 그 다음에 벨테스터기를 찍으실 때는 여러 개를 하나 고정시켜 놓고 여러 개를 찍잖아요. 그러면 한 손은 무조건 고정이 된단 말이죠. 근데 이 손이 불편할 때가 많을 수도 있어요. 고정시켜 놓은 단자가 여기 있는데 찍어야 하는 단자가 이쪽에 있으면 이렇게 손을 꺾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꺾던지 이렇게 꺾던지 해야 된단 말이죠. 이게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제 네오디움 자석 같은 요런 요런 자석 같은 거를 기, 살짝 기다란 거 요런 거를 하나 이제 구매하실 수 있으시면은 구매를 하셔가지고요. 집게 같은 거면 집게에다 물려놓고 절연 테이프로 감아버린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뾰족한 형태로 돼 있는 거면은 거기 옆에다가 딱 붙여놓고 절연 테이프로 감아서 쓰는 방법도 있는 거죠. 그럼 얘는 자석이기 때문에요. 구리에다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얘는 붙어 있어요, 계속. 그럼 나머지는 이제 편하게 이렇게 찍으시면 되겠죠. 그때 이 선이 걸리적거린다 하면은 요 고리를 옷에다가 걸쳐 놓고 작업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스프링 벤더라고 하는 요 녀석입니다. 스프링 벤더는 이제 우리가 기능사 실기 시험을 볼 때는 케이블, 씨디관, 또 씨디관 또는 flexible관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피이관이라고 하는 관을 사용하는데, 어, 물론 가요성이 좋은 관입니다. 씨디관, flexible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만 만져도, 손으로만 해도 잘 꺾이는 애지만요. 피이관 같은 경우에는 그 관에 이렇게 구부리려고 손으로만 하려고 하면은 접혀버려요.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요 스프링 벤더를 넣어서 작업을 해주는데요. 이제 관은 씨디관과 피이관은 십육 밀리미터 전선관을 사용을 하고요. 그것에 맞는 십육 밀리미터용 스프링 벤더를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십육 밀리미터용이고요. 얘는 일 미터 정도가 되는 길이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프링 벤더 끝쪽에 고리가 있죠. 이렇게 고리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 고리를 이용해서 제가 조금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무엇이냐면은, 어, 작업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주변에 손잡이용으로 쓸 수 있을 만한 그런 이런 선 같은 거, 저는 지금 전선으로 하는 거거든요. 남는 전선으로 한 일 미터 정도면 좋고요. 일 미터, 초록색이라서 조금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지금 일 미터 전선을요 이렇게 고리 가운데다가 걸어줬습니다. 고리 가운데다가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고요. 끝에는 이렇게 길이를 맞춰 놓은 상태죠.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 끝에 부분을요, 이 끝에 부분을, 이 끝에 부분 선 두 개를요 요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묶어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자, 우리가 나사 푸는 거는 왼쪽을 누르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토크 조절하는 부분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넓어질 거예요. 그때 여기에다가 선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요, 선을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껴주신 다음에 끝까지 넣고 이 토크 부분을 잡고 오른쪽을 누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잠그시다 보면은요, 이렇게 안에서 전선이 감겨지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지금 딱 잡아주면서 여기 부분이 지금 튀어나왔죠. 여기 부분이 이렇게 딱 잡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일자로 펴준 상태에서 우리가 전동 드라이버 잠그는 거를 이렇게 감아주면은 이렇게 선이 감기게 됩니다. 이러면은요, 예쁘게 감겨 있기 때문에, 얘가 예쁘게 감겨 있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이쁜, 이쁜 손잡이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럼 얘를 어디다 쓰는 거냐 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이 손잡이 같은 게 없는 상황에서요, 시험장에서, 시험장에서 피이관 안에다가 이 스프링 벤더를 이렇게 넣으셨는데 얘가 그냥 쏙 들어가 버린 거예요. 쏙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이 스프링 벤더가 피이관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피이관이 피이관 안에 있는 스프링 벤더를 빼기 위해서 피이관을 한 줄로 쭉 주기 때문에 꺼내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럴 때 얘가 쏙 들어가더라도, 얘가 쏙 들어가더라도 이 전선 감아놓은 것 때문에 걸립니다. 얘는 안 들어가져요, 다. 그때 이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안에 있던 스프링 벤더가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업하실 때도, 작업하실 때도 얘를 이렇게 안, 관 안으로 이렇게 쑥 넣으신 다음에 꺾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를 손잡이를 당겨서 꺼내는 방법으로도 쓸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자, 손잡이 하는 것과 자에서 이렇게 손잡이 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벨테스터기에서 이렇게 옷에 걸게 할 수 있는 이런 거 만들어 두시는 것도 좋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네오디움 자석이라고 하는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것도 선생님들이 이렇게 써보시면은 기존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렸고요. 혹시나 몇 가지 팁을 더 찍을 게 생긴다면 그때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